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명충TV입니다. 네, 오늘은 첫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오늘은 처음이니까 주인공으로 루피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루피는 일단 성이 몽키디 루피이기 때문에, 몽키디이기 때문에 몽키디 집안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영웅 거프의 손자이죠. 그리고 드래곤의 아들이기도 하고, 루피는 원래 거프가 해군이 되라고 해서 해군이 될 뻔했는데, 샹크스가 루피가 사는 마을에 도착했다가 밀짚 모자를 주면서 해적을 하라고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샹크스 때문에 루피는 해적이 되게 됐어요. 루피는 그래서 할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생명의 은인인 샹크스의 말을 듣고 해적이 되게 되는데, 처음에는 1화에 보시면 술통에 들어가서 자면서 항해보단 그냥 떠다녔어요. 그렇게 해서 어느 섬에 가서 조로를 만나게 되고 그 뒤에 점점 동료를 모으게 되는데, 정산대전에서 보시면 알다시피 에이스와 사보와 함께 의형제예요. 의형제이기 때문에 진짜 친형제는 아니어서 아빠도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에이스랑 루피는 되게 친한 사이여서 바로 앞에서 루피가 나중에 설명할 거지만 루피 앞에서 에이스가 죽었기 때문에 충격이 클 거예요. 나중에 정상결정이 끝나고 2년 동안 레일리, 실버 레일리 걔를 만나서 레일리가 패기를 보여주니까 그걸 따라 배우게 돼요. 그때 그 섬에서 맨 처음에 수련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엄청 강해져요. 그리고 패기는 현재 무장색은 자유자재로 쓸 수 있고, 아마 견문색도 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패왕색은 마음대로 조정을 못하고, 뭐라 해야지, 진지할 때, 뭔가 화났을 때 갑자기 발동을 하게 되죠. 그때 해군들이나 왔을 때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막 그런 장면이 있고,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그 장면이 어딘지 띄워드릴 거예요. 한 이쯤에 띄워드릴 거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돼가지고 나중에 도플라밍고랑 싸우다가, 아니 처음에 어떻게 됐는지 기어 세컨드를 배워서 기어 세컨드를 쓰게 돼요. 기어 세컨드는 혈액순환을 빠르게 해서 속도와 때리는 힘을 2배로 늘려서 큰 타격을 줄 수 있고, 기어 서드는 뼈랑 피부를 바람을 넣어서 크게 부풀게 해가지고 아주 큰 손을 만들게 되죠. 입으로다가 부니까 폐활량은 엄청 좋은 거예요. 루피 그 정도면은 만화긴 한데. 그리고 기어 포스 도플라밍고랑 싸울 때 처음 나왔는데, 그때 어떻게 하는지 보면은 팔에 무장색을 두르고 바람을 불게 되면은 온몸이 무장색인 상태에서 고무가 돼요. 진짜 만화 중에 만화로다가 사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베라미랑 싸울 때 반동이 싸울 때 필요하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바운드맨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죠. 그래서 거기서는 일단 세컨를 할 때는 Z라는 기술에 Z라는 이름을 붙이고, 기어 서드는 기간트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죠. 그 다음 기어 포스는 아무 이름도 안 붙인, 이름을 따로 안 붙이는 것 같은데, 예, 그렇게 되게 돼요. 예, 오늘 첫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앞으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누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설명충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